이번엔 특별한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연세가 100세 생신을 받으시는 우리 저 강원도 대관령에 사시는 오경화 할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파에 없는 것이 양심과 도덕과 윤리와 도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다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100세를 받으신 오경화 할아버지의 생신 축하 노래를 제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춤을 좀 켜보세요. 자, 냅하고.
잠깐 요것만 들고 있어봐.
자, 불은 붙었고, 불은 오경화 할아버지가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끄겠습니다.
이거 안 들고 있어봐.
바람이 불어서 끄졌어요. 자, 이분이 91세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단 한 번도 안 빠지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강화문 강변에서 할렐루야를 외쳤던 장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일 축하를 부르면 따라하시면 아시겠죠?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축하합니다. 어우. 자, 이 잔치를 꼭 해드리고 싶어서 오랜 시간 기도를 하셨다는 우리 강원총괄 팀장이신 우리 박우진 목사님께서 꽃다발을 증정하시겠습니다. 오래오래 만수무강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달해 주시죠.
아, 야, 그러니까 저기 의자 이런데.
자, 여러분 알다시피 이분은 대한민국 지금 현재 특수부대 HIB 1기 출신으로 북한 공작원으로 북한에 넘어가서 방청을 18마리를 모가지를 따고 오신 분입니다. 짧게 이분이 과연 여러분들에게 어떤 메시지일지 짧게 한마디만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딴 거보다도 구호 한 서너 번 외칠 거니까 여러분도 힘차게.